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려대학교 가치투자연구회 RISK 40대 회장 장재훈입니다. 본 온라인 설명회가 지원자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들을 해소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RISK는 고려대학교 최초의 가치투자연구회로 커리어나 스펙을 위한 투자 전문 경영학회를 넘어 실제 삶의 투자에 적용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을 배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투자에 열정을 쏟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 가치투자라는 핵심 가치 아래 끈끈한 인간관계를 수립해 나가는 즐거운 가치투자자 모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가치투자란 시장과 기업에 대한 분석을 토대로 쌓인 통찰력에 근거한 투자입니다. 숫자와 데이터 등 확실한 근거가 있는 자료를 통해 시장 성장성에 대해 발굴 및 예측하여 이에 대한 가치를 평가함으로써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방식에 해당합니다. RISK를 통해 터득한 가치투자 방법과 학회원 간의 끈끈한 교류를 바탕으로 현재 약 500여 명의 alumni가 현직에서 활약하고 계십니다. 미래에셋대우, 한국투자증권, VIP 자산운용 등 국내 대형 증권사 및 운용사, 모건스탠리, 맥킨지, 베인 등 해외 IB 및 컨설팅사, 이외 대형 프랍과 헤지펀드 등 투자금융기관, 한국은행, 산업은행 등 금융공기업, 현대차, SK하이닉스 등 일반 대기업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신 alumni 분들이 RISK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매 세션마다 다양한 분야의 alumni가 방문하여 alumni 특강, 세션 참관 피드백, acting OB 간의 만남, 멘토 멘티 활동, homecoming day 등 alumni 분들과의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치투자를 기반으로 한 RISK의 비전은 명실상부한 인적 네트워크와 끊임없는 교류를 바탕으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CFA 주최 IRC 대회, DB기획 투자대회, 키스 신입 리서치 대회에서의 다수 우승, DB금융제안 공모전, KB증권배 acting 보고서 경진대회, 한국투자증권 리서치 챌린지 대회에서의 우승 등 수년간 실적으로 인정받으며 가치투자의 비전을 뒷받침해왔습니다. 나아가 삼성증권, 하나투자증권, VIP 자산운용, 타임폴리오 자산운용 등 실제 관련 기업들과 인턴십 연계 및 후원 관계를 맺는 등 외적인 인적 네트워크까지 탄탄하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RISK 활동을 통해 많은 리스키안들이 커리어를 넘어 삶과 직결되는 가치투자라는 분석 방식과 훌륭한 인적 네트워크라는 큰 기반을 얻어왔으며 이는 현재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커리큘럼 설명을 맡게 된 RISK 40대 부회장 서윤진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께서 RISK에 들어오신다면 어떤 활동을 통해 가치 투자라는 비전을 실현하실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RISK 활동은 주니어, acting, alumni 총 3단계로 구성됩니다. 먼저 주니어 단계에서는 2주 동안의 체계적인 신입교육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화요일과 목요일에 진행되는 신입교육에서는 실제 리서치에 사용되는 재무툴 사용법, 기업 분석에 대한 기초적인 용어 및 이론 학습, 분석 방법에 대한 노하우 등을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2주간의 교육을 모두 수료하신 후에는 직접 종목을 선정하여 신입 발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acting과 주니어 간 멘토 멘티 그룹을 배정하고 춘계, 추계 MT를 통해 학회의 끈끈한 친밀감과 소속감을 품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acting들의 정규 세션을 참관하며 실제 학회가 운영되는 모습을 익히게 됩니다.
경영경제학과가 아니더라도 재무 및 투자 지식이 전무하더라도 괜찮습니다. RISK의 체계적인 교육과 멘토-멘티 프로그램을 통해 신입회원은 기본적인 지식과 통찰력을 갖고 혼자서도 기업 리서치를 진행할 수 있는 한 명의 가치 투자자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acting 단계입니다. RISK의 신입회원은 신입 발표를 끝으로 정규팀에 소속되어 한 명의 acting으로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신입 발표를 마치고 중간고사 이후 11월 acting으로서 본격적으로 활동하게 되며 2개 학기와 2개의 방학, 총 4번의 정규학기를 이수해야 합니다. 정규팀으로는 3개의 리서치팀과 BMW팀, PI팀이 있으며 연합 리서치 경진대회에 참가하는 KIS팀이 있습니다. 모든 팀은 회원들의 지원을 받아 선발되며 KIS팀의 경우 신입 발표에서 우수한 인사이트를 제시한 학회원을 선발하여 구성됩니다. 각 정규팀은 보통 주중 3회의 팀 모임을 통해 세션 발표를 준비하며 매주 토요일 1시에 정규 세션이 진행됩니다. 세션에서는 각 팀의 발표와 함께 현직에 계신 alumni 분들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acting들은 각종 경진대회 및 연합 세션에 참가할 수 있으며 방학 중 스터디와 홈커밍 데이 등을 통해 세션 외 활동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운용사 및 증권사와의 연계 프로그램에 참가할 수 있으며 기업 탐방 및 현직 alumni와의 멘토 멘티 프로그램 등 각종 기회를 제공받게 됩니다. 이렇듯 체계적이고 두터운 RISK만의 활동을 통하여 각 학회원들은 더욱 촘촘한 네트워크를 쌓아감과 동시에 제도권에 입성할 한 명의 리스키안으로서의 준비를 끝마치게 됩니다. 마지막 alumni 단계입니다. 2개 학기와 2개 방학, 총 4개의 정규 학기를 마친 acting 회원은 RISK의 alumni 회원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또한 3개 학기를 연속으로 이수한 acting의 경우 마지막 방학 정규 학기를 인턴십으로 대체하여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취업만을 위한 것이 아닌 학회 활동의 연장선으로서 실제 업계에서의 깊이 있는 공부와 경험 쌓기를 권장하기 위함입니다. 더불어 alumni 단계에서도 RISK만의 alumni 멘토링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업에 계신 금융권 선배님들과의 연결된 네트워킹을 통하여 진로 모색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업계 진출에 도움이 되는 인간관계를 얻을 수 있으며 sell-side와 buy-side를 모두 아우르는 각종 인턴십 및 채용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RISK만의 끈끈한 alumni 네트워킹은 여러분들에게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RISK는 단순히 투자 공부 혹은 업계 진출을 궁극적 목표로 한 학회가 아닙니다. 우리 RISK는 최고의 가치 투자가 바로 사람에 대한 투자라는 것을 믿습니다. 대학 생활에서 남길 수 있는 추억의 연장선으로서 함께 공부하고 때론 치열하게 논쟁하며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을 끈끈하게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나아가 업계에 진출한 이후에도 친밀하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저희가 추구하는 학회의 본질입니다.
RISK와 함께 고민하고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40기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커리큘럼 설명을 맡게 된 RISK 40대 부회장 이명호입니다. 다음은 RISK만의 체계적인 시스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RISK는 기본적으로 BMW, 리서치, PI 세 팀의 상호 교류로 운영됩니다. 먼저 BMW 팀은 BMW란 Best Market Watcher의 약자로 RISK의 눈 역할을 합니다. 매주 거시경제의 흐름을 주시하고 금리, 환율, 원자재, 유가 등 다양한 매크로 시장의 동향을 파악합니다. 성장성이 보이는 산업을 top-down의 관점에서 발굴하고 가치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insight를 공유합니다. 이처럼 RISK 내의 팀 전반의 투자 대상이 될 섹터, 경제 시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BMW의 역할입니다. 다음으로 리서치팀은 RISK의 근간을 세우는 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BMW 팀에서 제시한 산업단에서의 insight를 바탕으로 매주 기업을 발굴하여 분석하고 발표합니다. 매주 하나의 기업을 선택해 기업이 속해 있는 산업과 경쟁사, 재무, 경제적 해자 등 해당 기업의 top에서 bottom까지 조사한 후 기업의 투자 포인트를 제시하게 됩니다. 투자 포인트를 기반으로 해당 기업의 예상 실적을 추정한 모델링, 적정 기업 가치 평가인 valuation까지 진행함으로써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를 제시하고 학회의 가치모아 펀드를 운용하는 PI팀에게 selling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치투자의 실전에서 활동하는 PI팀은 리서치팀이 제시한 종목의 투자 포인트를 확인하고 추가적인 리서치를 함께 병행하며 성장, 테마, 매크로, 가치라는 운용 철학을 기반으로 매수, 매도 판단을 내립니다. PI팀 자체적으로도 시황을 tracking하고 기업을 발굴하는 과정을 거침으로써 운용 수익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RISK는 PI팀을 통해 2009년 출자한 학회 자체 기금인 가치모아 펀드를 10년 넘게 운용하고 있습니다. 약 5천만 원 규모의 펀드를 운영하고 있는 PI팀은 BMW팀, 리서치팀과의 연계를 통해 학회원 모두가 배우고 발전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세 팀의 유기적인 역할 분담을 통해 RISK는 건실하면서도 끈끈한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이를 통한 insight 공유가 매주 세션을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1년간의 활동을 통해 학회원들은 산업에서부터 기업까지의 리서치와 운용 전반 모두를 경험할 수 있게 되며 가치투자 이론과 실제를 모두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팀 외에도 학기 중에 개최되는 KISS 신입 리서치 대회에서의 우승을 목표로 하는 KISS팀이 있습니다. KISS 대회는 고려대, 이화여대, 연세대, 성균관대, 서강대 5개의 학교가 참가하고 실제 현업의 애널리스트가 심사하는 기업 리서치 대회입니다. 신입 학회원들로만 꾸려진 KISS팀은 우승을 위해 약 한 달간 하나의 기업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진행하여 발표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깊이 있는 리서치 실력을 기를 수 있으며 타 대학의 투자학회와도 교류할 수 있습니다.
언급드린 RISK 내 모든 팀들은 서로 간 우열을 가릴 수 없는 훌륭한 팀들입니다. BMW, 리서치, PI, KIS팀에서 누구보다 열정적인 학회원들과 연구, 토론, 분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며 경제와 산업 전반을 꿰뚫는 통찰력과 시대를 앞서가는 투자 철학을 기를 수 있을 것이며, 여러분은 최초의 가치투자 학회인 RISK에서 최고의 가치투자자로 거듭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RISK는 40기 신입 학회원들과 함께 RISK의 미래를 그려가고자 합니다. RISK에서 활동할 실전 가치 투자자의 인재상으로 네 가지 역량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투자 철학에 대한 확고한 판단력, 기업, 산업, 경제 전반에 관한 넓은 안목, 투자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감각, 다양한 분야에 대한 폭넓은 지식. 하지만 해당 역량을 지니고 계시지 않더라도 이에 대한 잠재력을 가지고 계시다면 충분합니다. 학회 내부에서의 분석과 토론을 통해 투자 전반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고, RISK를 넘어 각종 대회 참가 및 타 학회의 교류까지 내실 있는 활동을 통해 여러분의 잠재력을 여러분만의 역량으로 바꿀 수 있다고 RISK는 확신합니다. RISK의 최고의 자산은 사람입니다. 1년이란 시간을 RISK에 투자함으로써 탄탄한 커리큘럼과 함께 여러분은 실전에서 활약할 다음 가치 투자자로 성장하실 것입니다. RISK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열정적인 학회원들과 함께 가치 투자에 대한 열정과 문화를 선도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를 40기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합니다. 열정 있는 분들의 많은 지원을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자세한 recruiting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번 가을학기 RISK recruiting process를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ISK 40기 면접은 대면을 기본으로 진행되며 recruiting은 총 3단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지원서 제출 단계입니다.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riskkorea.ac.kr에 들어가셔서 지원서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서에는 5가지 질문이 기재되어 있는데 각 질문에 대해 솔직하고 성의 있는 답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투자 관련 자격증이나 경력사항 등에 대해서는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신입 학회원이 별다른 경력 없이 입회한 후 학회 활동을 통한 경험을 바탕으로 금융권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작성을 완료한 지원서는 명시되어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원서 접수 마감은 8월 29일 목요일이 끝나는 자정이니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원서 screening을 통과하신 지원자분들은 1차 인터뷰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1차 인터뷰는 8월 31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지원자 한 분당 약 12분씩 진행될 예정입니다. 1차 인터뷰는 지원서 내용을 기반으로 지원자님의 더 깊은 이야기를 들어보며 지원자님의 성향과 비전이 RISK에 부합한지, RISK는 지원자님이 추구하는 가치를 실현시킬 수 있는 곳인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2차 인터뷰는 9월 1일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3에서 4인으로 구성된 조토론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RISK 세션에서 작성한 기업 레포트 2개를 각 조에게 25분간 공개할 것입니다. Reading하신 후 각 조는 내부 토론을 거친 뒤 의견을 종합하여 각 기업에 대한 매수, 매도로 구분하여 투자 의견을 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 팀원의 의견과 분석에 대해 면접관과의 Q&A 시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면접관은 투자 의견에 대한 논리와 기업에 대한 분석 내용을 중점적으로 질문 드릴 것입니다. 이렇게 세 단계를 모두 통과하신 지원자분들은 RISK 40기 신입회원으로 최종 선발되어 1년간 함께 활동하게 됩니다. RISK 신입회원으로 선발되신 분들은 9월 교육 일정을 거치며 정회원의 자격을, 이후 다양한 활동과 세션을 거치며 alumni의 자격을 얻게 됩니다. 이상으로 2024년도 가을학기 RISK recruiting 프로세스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열과 성을 다해 노력하고 배우며 성장할 40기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